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상품 소싱에 대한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오션이 왔습니다. 아니, 제가 진짜 구매대행 초보 시절에 상품을 정말 찾는데 진짜 하루 종일 썼거든요. 근데 아시잖아요. 제가 요즘에 구매대행 상품 소싱하는데 시간을 1도 안 써요. 이 구매대행으로 어떤 상품들이 팔리는구나 라는 그 감을 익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 쉬워요. 상품을 소싱하는 뭔가 도구 같은 게 요즘에 너무 많잖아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다 활용해서 정말 시간 절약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요. 그런 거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만 쓰면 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방법만 익히시면 하루 종일 앉아서 무슨 상품 올릴까 고민하는데 시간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아시잖아요. 구매대행은 상품 수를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더 판매될 확률이 올라가요. 남들은 빨리빨리 해서 올리는데 나는 거북이처럼 올리고 있으면 당연히 경쟁에서 좀 유리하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시간은 절약하셔야 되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툴인 셀록홈즈 툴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셀록홈즈 사이트 들어가시면 셀러라이프가 있어요. 오늘은 어떤 걸 주로 볼 거냐면 일단 키워드로 시작을 할 거예요. 구매대행에서 판매가 되는 키워드를 기반으로 해서 그걸 스타트 지점으로 해가지고 너무나도 쉽게 팔리는 상품들만 찾아내실 수 있는지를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키워드를 일단 하나 생각해요. 저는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먼저 여기 키워드 검색창에 키워드를 하나 넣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키워드 농업용 운반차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농업용 운반차를 검색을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오죠. 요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이게 어디에서 이런 키워드를 여러분 들으셨잖아요. 그럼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이게 구매 대행으로 적합한 키워드인가를 보셔야 돼요. 그러면 그걸 어디서 보느냐? 여기서는 여기 쿠팡에 해외 배송 비율을 보시면 돼요. 지금 보이시죠? 쿠팡의 해외 배송 비율이 얼마예요? 70%. 네이버나 뭐 지마켓 여기 떠있는 해외 배송 비율은 신뢰를 하시면 안 되고요. 쿠팡은 믿어도 돼요. 쿠팡은 이거를 속일 수가 없어요, 판매자들이. 그래서 해외로 판매하는 사람들은 다 해외로 상품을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쿠팡은 70%의 비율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구매 대행에 정말 적합한 키워드고 사람들이 대부분 구매 대행으로 구매를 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월 검색량이 3,000회 정도 되니까 아주 괜찮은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농업용 운반차라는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했으면 연관 키워드를 한번 보세요. 연관 키워드 보시면 다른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전동 휠체어, 뭐 대차, 노인 전동차, 골프카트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당연히 휠체어는 팔면 안 되죠. 의료기기니까. 그래서 팔면 안 되는 키워드를 걸러내는 것도 사실은 필요해요. 이 전동 휠체어는 빼고 그 다음에 뭐 노인 전동차 이런 것도 괜찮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옆에 쿠팡 인기 키워드 보셔도 괜찮아요. 전동 리프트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키워드고 접이식 대차, 뭐 호이스트 이런 것도 너무 좋은 키워드입니다. 이런 키워드들을 우리 보시면서 아, 이런 키워드들도 있구나 일단은 이렇게 아시고요.
여기까지는 너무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냥 검색만 하면 나오니까. 근데 어떻게 이걸 기반으로 해서 더 많은 잘 팔리는 상품들을 찾는가, 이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셀러라이프에 있는 상품 소싱 기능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오늘 소싱 마스터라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소싱 마스터에 들어가서 농업용 운반차를 검색을 해요. 근데 저는 전체로 놓고 검색을 했습니다. 이거를 해외로 놓고 검색하면은 많이 안 나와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네이버 쇼핑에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면 여기 전체 탭이 있고 해외 직구 탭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로 놓고 검색을 하느냐, 해외 직구로 놓느냐, 이거 차이인데 저는 전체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시잖아요. 네이버에서 전체 탭에 이런 해외 딱지가 안 붙어 있어도 구매대행 상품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해외 탭에서 검색하는 것보다는 전체 탭에서 검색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 전체 탭에서 저는 검색을 했어요. 농업용 운반차라고. 그랬더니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너무 희한하죠. 농업용 운반차가 안 나오고 엉뚱한 상품들이 나와요. 이게 뭐야? 이런 거 도대체 누가 사? 쿠팡에서 안 파는 것 같은 그런 상품들이 나오죠. 그러면 좋은 거예요. 벌써 상품들을 다 찾으신 겁니다. 농업용 운반차로 우리는 시작을 했지만 나는 아크릴 사육장도 찾았고요. 야외 재떨이도 찾았어요. 그리고 드레싱카도 찾았습니다. 그리고 안전모 걸이대도 찾았어요. 이거는 도대체 무슨 로직인가요? 이건 로직이 따로 있는데 여기 적혀 있죠. 요 검색한 키워드에 상위 판매자들이 최근 3일 동안 판매한 상품 찾아드린다고 적혀 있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농업용 운반차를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에서 상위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람들이 직전 3일 동안 판매한 상품만을 띄워준다는 거예요. 이 기능 너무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찾았으면 여러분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이거를 우클릭 하셔가지고 요 알리바바 이미지 검색을 해도 되는데 요즘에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캡처해서 타오바오에 가서 컨트롤 V 해가지고 검색을 이렇게 합니다. 그럼 상품들 나왔죠? 바로 다 찾았죠? 그럼 요거 벌써 여러분 소싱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이거는 야외 재떨이인데 요 앞에 있는 거는 뭐 스토어 명인지 브랜드 명인지 잘 모르겠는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요. 캡처해서 이렇게 넣고 찾아요. 찾았죠? 이렇게 쉽습니다. 벌써 상품을 이 소싱 마스터에서 농업용 운반차로 검색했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상품을 찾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더 찾고 싶으면 추가 탐색하기를 누르면 더 찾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셀록홈즈의 소싱 마스터 기능이었습니다. 자, 이 기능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른 경쟁사에서 어떤 걸 판매하고 있는지 되게 궁금해. 그러면 여기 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전체 상품 들어가시면 되겠죠. 전체 상품 들어가서 판매 많은 순으로 정렬을 해봐요. 그러면 판매가 많은 순서대로 정렬이 돼서 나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도 파는구나 저런 것도 파는구나 하면서 또 추가로 상품 소싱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너무 쉽죠? 자, 우리가 뭘 했냐면 키워드 하나를 시작으로 해서 구매대행 경쟁사를 찾았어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좀 더 편한 방법이 없을까? 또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소싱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소싱기라는 게 굉장히 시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개발해서 저희 수강생분들한테 제공해드리는 소싱기도 따로 있고요. 셀러라이프에서 나온 소싱기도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 수강생이 아닌 분들이 많으니 저는 셀러라이프 소싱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러라이프 소싱기는요, 셀러 소싱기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받으시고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두 가지 다 알려드릴 건데 일단 키워드 소싱으로 들어가요. 그룹명 하나 하고 오션 0902. 자, 소싱 키워드 아까 뭐였어요? 농업용 전동차 이렇게 칩니다. 그 다음에 소싱 마켓은 스마트 스토어로 해볼게요. 그리고 전체 배송 상품 수집을 하고요. 여기서 가격 필터 뭐 거셔도 되는데 저는 4만 원으로 하고 있어요. 4만 원 이상 되는 것만 수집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건 여러분 자유롭게 하세요. 초보분들은 4만 원 이상으로 하는 거 추천하지 않아요. 2만 원 이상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좀 나 판매가 좀 일어나? 그러면 4만 원 이상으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3일 내 판매 상품으로 선택을 하고요. 여기 검색 옵션은 이 농업용 전동차에 대한 쇼핑 연관 검색어나 네이버 연관 검색어도 추가로 검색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은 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 저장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들어가셔서 상품 수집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짠! 네, 그럼 이렇게 수집이 시작됐어요. 자, 여기 4개 상품 수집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더 기다릴 수 없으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저장을 누를게요. 놔두면 더 수집이 많이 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4개의 상품이 확인이 됐어요. 농업용 전동차를 검색을 했는데 다른 상품이 지금 나왔죠. 볏짚 절단기가 나오고 농약 분무기가 나오고 이렇게 나왔어요. 얘가 이제 구매 대행으로 판매된 상품인 거예요. 실제로 판매가 최근 3일 이내에 된 거를 얘가 가지고 온 겁니다. 대박이죠. 이거는 우리가 소싱할 사이트인 타오바오에서 찾아볼게요. 이렇게 클릭하시고 타오바오 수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보이세요? 해외 이미지? 이게 타오바오에 있는 상품을 가져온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똑같이 찾아왔죠. 그러면 이제 된 거예요. 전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하시는 프로그램으로 양식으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엑셀로 프로그램에 상품 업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키워드 소싱 한 거예요. 여러분들 농업용 전동차로 시작하셔서 상위에 노출이 돼서 판매되고 있는 판매자들의 최근 3일 동안 판매된 상품들을 지금 소싱기를 사용하셔서 찾아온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스토어 소싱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스토어 소싱은 뭐냐면요. 아까 그 스토어 찾아갔잖아요. 여기서 이 URL을요, 복사를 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URL을 붙여넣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스토어에서 판매된 상품을 내가 다 가져올 수가 있어요. 너무 양아치 같나요?
근데 시간 절약이 너무나도 많이 되고 요즘에 좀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편이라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편하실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그룹명 아무거나 해볼게요. 그리고 가격 뭐 조건 설정하시고 저는 뭐 2만원 할게요. 판매 이력 상품을 하시면 판매된 상품 전체 다 가져오는 기능이고요. 3일 내 판매 상품을 하시면 아까 했듯이 최근 3일 이내에 판매된 것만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내가 스토어에 들어갔는데 그 스토어가 3일 이내에 판매된 상품이 많을까요? 없을 가능성이 더 커요. 그러니까 하나의 스토어를 가지고 찾을 때는 판매 이력 상품 다 가져오는 걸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똑같이 상품 수집을 누르시면 됩니다. 29개의 상품을 수집했대요. 이거 구매대행으로 팔리는 상품입니다. 왜냐면은 그 경쟁사 스토어에서 판매가 된 거를 찾아온 거니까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뭐냐면요. 판매하면 안 되는 상품을 찾아서 지우시는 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의료기기 한번 나왔었잖아요. 휠체어 그런 거 나오면은 우리 지워줘야겠죠. 그런 거 소싱하다 큰일 나요. 여기는 지금 안 나오는데 가끔 그런 거 있어요. 브랜드 상품인데 가짜인 거예요. 그러니까 타오바오에서 나오는 브랜드 상품은 가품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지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우는 건 요거 삭제 버튼 요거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주니어 대형 블록 이런 거는 어린이 제품이잖아요. 어린이 제품은 KC 인증 없이 판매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건 지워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타오바오 수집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같은 상품으로 잘 찾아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것도 똑같이 상품을 파일 다운받기 하셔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양식대로 다운받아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이것만 적용하시면 분명히 매출이 엄청 올라갑니다. 그리고 시간은 덜 쓰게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아시죠? 댓글도 가끔 달아주세요. 그리고 셀록홈즈 이거 쓰는데 필요한 그 할인되는 추천인 코드 제가 고정 댓글하고 영상 더보기란에 달아놓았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셔서 혜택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